업무톡으로 카카오톡은 옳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무렵 슬랙을 도입했을 때 발생했던 사례입니다. 결국 이 회사에선 슬랙을 도입을 하지 못하고 카카오톡으로 돌아왔는데요. 계속 쓰던 소통 수단을 갑자기 바꾼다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트렐로나 지라, 레드마인 등 프로젝트 관리 툴들이 뜨기 시작하면서 트렐로를 쓰자고 결정을 하고 일주일 만에 결국 아무도 쓰지 않고 대면 소통으로 복귀했던 경험입니다. 프로젝트 관리 툴이 가장 도입하기 어려웠는데 다들 처음 쓰는 게 불편하고 한국인 특성상 빠른 피드백이 중요했기 때문에 대면이나 채팅으로 전달하고 기록을 안 하는 사례가 많아졌습니다. 네 번째는 지금도 누군가 현재 겪고 있을 사례입니다. 기존에 정해준 프로세스를 무시하고 다이렉트로 들어오는 사례는 기업 크기와 관계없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그걸 줄이기 위해서 개발팀을 철저하게 독립시키거나 프로젝트 관리 툴을 강제하는 회사들이 많이 생겨났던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라 프로젝트 관리를 하기로 하고 두 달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이사님이 오시더니 자기 연구소에서는 프로젝트 관리를 메일로 했다며 지라 이슈를 다 메일로 옮기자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 팀장님은 결국 설득에 실패해서 개인이 담당했던 이슈를 개인이 메일로 다 보내야 하는 대참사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하며 회사를 다니던 와중에 2018년도쯤부터 재택근무와 시차 출근제의 태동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런 페이지가 생길 정도로 말이죠. 개발자들에겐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자유 출퇴근제는 중요해졌고 더 나아가 원격 근무를 바라는 개발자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죠. 하지만 이제 막 불기 시작한 붐이라서 그저 소수 좋은 회사들의 전유물 같은 문화였는데 1년 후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와 시차 출근제의 중요성이 엄청 높아졌어요. 기존에 9 to 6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이 옆 회사들을 보며 부러움을 느끼고 불만이 표출하는 시점에 와서야 많은 회사들이 저런 문화들을 채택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업무 프로세스와 개발 문화의 중요성을 높아지게 되었고 많은 회사의 기술 블로그에는 이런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 도입하는 대로 무너지고 도입을 해도 매일 쓰자라는 한마디에 태초마을로 돌아가야 했던 경험을 한 저로서는 사실 그냥 부러워만 하고 나도 열심히 해서 저런 회사로 이직을 해야겠다라는 꿈과 희망만 품고 있었죠. 그러던 중 2021년도에 기회가 왔습니다.
회사가 신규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개발팀이 늘어나고 CTO라는 자리가 채워지게 되면서 그때 적극적으로 건의를 했습니다. 저희도 도입을 하고 싶습니다. 왜? 재택근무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이때 저희 회사에서는 시차 출근제는 도입을 한 상태였고 재택근무는 확진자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확진자던 아니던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열린 이상 주 1일이라도 좋으니 자유로운 재택근무를 하고자 개발 문화와 업무 프로세스의 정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먼저 도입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신규 사업을 하기 전에 있던 프로세스입니다. 이 당시엔 대표님을 포함해서 4명이라 큰 문제도 없었고 큰 브랜치 전략이나 이런 것도 따로 없이 대면이나 카카오톡 소통을 하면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Trello도 그저 히스토리 관리용으로만 사용을 했었고 대부분 소통은 카카오톡으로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안드로이드 파트의 프로세스입니다. 개발팀은 전체적으로 Jira와 Confluence를 사용을 하고 있고 각 파트별로 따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구성은 제일 적극적으로 건의를 했던 제가 구성을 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팀만 저렇게 사용을 했고 타 팀은 저런 프로세스가 없었지만 2022년 현재는 그래도 타 팀에서 더 나은 업무 환경을 위해 자발적으로 각 팀에 맞게 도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프로세스는 serverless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프론트 개발자인 저 혼자서 자체 서버 없이 만든 프로세스인데요. 찾아본다면 생각보다 서버 없이도 많은 걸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크래쉬 리포트에서는 Slack과 Jira를 연결을 해서 자동으로 이슈를 등록하거나 Slack으로 알림을 남기도록 했고요. Jira automation을 사용을 해서 이슈들을 자동화 또는 Slack 알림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GitHub Action을 적용해서 lint를 받아보거나 CI/CD를 적용을 해놨었는데 처음에는 잘 사용을 하다가 현재는 바쁘다는 핑계로 GitHub Action이 다 돌기도 전에 머지를 하거나 코드 리뷰도 약 3개월 정도 진행을 했다가 오픈 전 2달 전에 빠른 진행을 위해서 잠시 멈추자고 해서 다시 도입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드 리뷰를 안 해서 생기는 이슈들이 터지기 시작을 하면서 더더욱 좋은 문화가 많은 걸 예방해 준다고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도입을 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잠시 멈춘 프로세스들도 있지만 매번 고민을 하고 상기를 시키면서 언제든지 다시 도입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준비 중인데요. 그래도 이런 걸 적용하는 데 있어서 누군가의 방해는 없이 조금 더 자유롭게 각 팀에서 원하는 대로 꾸미고 있습니다. 이제 발표가 막바지에 다가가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게 결국 무엇을 위한 거냐? 재택근무를 위해서죠. 현재는 개인의 사정에 따라 또는 정말 바쁜 상황일 때 개개인별로 업무 효율에 따라 재택근무를 권장하는 상황이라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한 상황입니다. 사실 단순하게 재택근무라는 이유로 정리를 했지만 스타트업 특성상 개발 문화와 업무 프로세스가 없다면 인원이 소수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충분히 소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점점 프로젝트 관리나 코드 관리가 되지 않고 더군다나 대면 소통이 편해지다 보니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히스토리가 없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네 명 중에 한 명만 빠지더라도 특정 기능이 홀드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스타트업에는 당장 내가 내일 급하게 연차 쓰더라도 프로젝트 진행에는 문제가 없어야 하는 프로세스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많은 업무 프로세스와 개발 문화에 대해서 직접 구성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프만, 소프트 D&D 등 2018년 싸이월드를 다니던 시절 IT 연합 동아리인 디프만 5기에 처음 들어가게 되었고 디프만 10기까지 활동을 했었습니다. 여러 개발자들이 모인 만큼 네카라쿠배 당토라고 불리는 그런 개발자분들도 많이 계셨고 저처럼 중소기업 특정 포지션으로 혼자 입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고 도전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신입으로 첫 입사하신 분이 1년 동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개발 프로세스를 구성하셨다는 걸 듣고 문화라는 게 꼭 위에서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그럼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IT 연합 동아리를 경험을 해보시고 지금 내가 회사가 내가 다닐 스타트업을 조금 더 나은 스타트업으로 성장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밑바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만 저희 회사에서도 현재 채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신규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새롭게 2021년도에 설립을 한 회사고요. 4명에서 시작을 해서 1년 만에 42명의 규모의 기업으로 성장을 했고 현재는 배달대행 서비스인 뉴트랙과 추가 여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채용 포지션은 안드로이드 개발자와 백엔드 개발자를 채용을 하고 있지만 오늘은 앱 개발자 세미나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개발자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경력 상관없이 채용 중에 있으며 필수 스택으로는 Kotlin만 보고 있고 현재 저희는 MVVM으로 구성되어 있고 coroutine을 사용을 하며 여러 Jetpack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잠깐 보았던 것처럼 DI라든지 multi-module, clean architecture, Compose 등등 적용을 하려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뉴트랙 서비스는 배달 대행이다 보니 실시간 데이터 처리 및 동기화가 가장 중요한 서비스인데요. 앱 개발자로서는 실시간 서비스가 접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채용 페이지는 그룹바이에 올라와 있으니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중소기업에서 스타트업 발끝 따라가기를 발표한 정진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저희 질문을 받기 전에 간단하게 지금 행사 시작하고 난 뒤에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 번 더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한 번 설명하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희 세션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구글 폼을 통해서 각 세션에 대한 리뷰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 한 개 이상 세션 리뷰했을 때 추첨을 통해 10명에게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모든 세션을 리뷰했을 때는 이제 추첨을 통해 5분께 뿌링클 콜라 1.25리터 기프티콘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링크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다시 저희 질문으로 돌아와서 되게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이 엄청 많은데요. 일단 상민님께서 개발자 근무 환경을 존중해주지 않는 중소기업과 개발자 근무 환경을 보장해주고 지원해주는 스타트업을 다 경험하셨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질문이 초기 스타트업 합류하고자 하는 개발자로서는 기업의 어떤 부분을 꼭 확인해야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개발자로서 스타트업에서 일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인지를 질문 주셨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먼저 답변을 드리자면 공적인 부분과 사적인 부분이 있어요. 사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 스타트업이다 보니 대부분의 기업들이 불안정할 수가 있어서 일단 내 월급이 제대로 보장되는지 그런 것부터 먼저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걸 먼저 확인을 하시고, 공적인 부분을 좀 확인을 하고자 하면은 자기의 기술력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는 회사인지를 체크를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도 그렇고 앞에서 내가 프로세스를 만드는 것도 그렇고 결국 회사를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제 커리어를 위해서 했던 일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가 편하게 잘 펼칠 수 있는 회사인가, 아니면 대표님 또는 CTO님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편하게 하게끔 만들어주는 회사인가를 먼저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질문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거랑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 개발자로서는 사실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이 처음 혼자 개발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각 파트별로. 그래서 그 각 파트별로 혼자 할 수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단점이고 어떻게 보면 장점인데, 그거를 본인 성향에 맞춰서 내가 혼자 개발을 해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아니면은 내가 혼자를 해서 내가 뭔가 이끌어가는 게 더 좋다라는 분들이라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무조건 사수가 있어야 돼 라고 한다면은 스타트업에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스타트업이 너무 요즘 다양하다 보니까 사수 있는 스타트업도 사실 많거든요. 저희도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3명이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너무 대답이 완벽한 것 같아서 엄청 좋은데요? 자, 바로 다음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의 공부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염지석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공부 방법이라기보다는 뭔가 이거 안드로이드를 공부하면서 좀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개발 역량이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답변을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안드로이드 공부 방법이나 뭐 이런 거는 따로 없을 것 같고, 사실 역량도 따로 없을 것 같은데, 특히 앱 개발자다 보니까 저희는 사용자들이 보는 화면이라서 오히려 디자이너들과 좀 더 친하게 지내서 UI라든지 UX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습득을 하는 편이 내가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뿌듯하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바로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엉이님께서 다양한 업무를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가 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굳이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라고 한다면은 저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했던 게 떠오르는데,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연합 동아리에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만들었던 게 그냥 제가 원하는 이쁘고 잘 나오고 잘 뽑히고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 대부분 여기 있으신 분들이 뭐 개발자라는 가정하에 월급을 환산을 해가지고 초 단위로 내가 얼마 벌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앱이다 보니까 좀 가볍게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되게 질문들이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 저희가 시간상 조금 선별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더가치플래닛의 개발자로서 일하면 어떤 부분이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상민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어떤 부분이 좋냐? 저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 서비스를 앱 개발자들이 접해보기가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지금 8년 동안 이제 회사 일을 하면서 처음으로 겪어본 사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개발자 역량으로서는 실시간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봤다, 만져봤다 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좋은 거는 사실 저는 스타트업은 자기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오신다면 열린 마음으로 다들 받아주시지 않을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희 시간상 조금 마지막 질문을 좀 받고 다음 세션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최인기님께서 이 회사에서의 근무 루틴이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근무 루틴이라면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laughs> 근무 루틴이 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어떤 방식으로 개발 진행을 한다든지 약간 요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면은 일단 저희는 기획팀이 스타트업에 비해서는 솔직히 기획자는 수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스타트업에 비해서 기획자분들도 저희가 하고 있는 뉴트랙 서비스만 해도 지금 3분이 계시고 더 채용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고요.
기획자에서 넘어오면은 이제 디자인을 갔다가 디자인에서 다시 넘어왔을 때 기획자분이 확인을 하시고 Jira 이슈를 보고 이제 팀장님께 넘겨주시고요. 처음에는 본부장님께 먼저 넘겨주시고 본부장님께서는 그거를 이제 팀장님께 배당을 하고 Jira를 보고 제가 알아서 가져가는 형태예요. 팀장님에게 배당돼 있는 이슈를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 아니면 본인들이 할 거에 대해서 전부 다 자기가 가져가서 작업을 하는 사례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오, 그렇군요. 너무 좋은 발표와 답변이 엄청 여기 듣고 계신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시간상 조금 이제 다음 세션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이제 채팅으로 계속 올라오는 거는 추가적으로 이제 연사님이나 아니면 다른 분께서도 알고 계신 내용이 있다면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소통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용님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